이사야 64장 진노의 날에 인간의 형편 5절 3절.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의 생각 밖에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의 앞에서 진동하여 싸우니. 1절로 2절. 원컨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의 앞에서 산들로 진동하기를 불이 솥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대적으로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열방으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본장은 하나님의 진노는 사정없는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같이 임하여 대적이 다 떨게 되는 것입니다. 주 재림의 날은 사정이 없고 용서가 없다. 불이 사정이 있나? 인정사정 없다는 거죠. 용서 없다는 거죠. 3절로 7절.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의 생각 밖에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 신을 예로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깨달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 싸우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을 인하여 우리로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와 같이 되는 것은 인간들이 생각밖에 두려운 일이 임하게 되므로 주님을 앙망하고 의를 행하는 자는 선대하시되 부정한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소멸을 받게 됩니다. 아무리 사정없는 진노의 날이라도 어떤 자를 선대하나? 진노의 날이라도 억지가 아니고 기쁘게 의를 행하고 언제나 주님을 기억하는 자 외에는 다 버린다는 것입니다. 두려운 날이 올 때 사명 감당하며 의를 행하면은 산다 하는 것입니다. 8절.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이와 같이 인간들이 소멸을 받게 되는 것은 모든 사람은 질그릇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질그릇 잘 깨어짐으로 아무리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질그릇 담긴 것 없으면은 가짜, 잘 깨집니다. 하나님의 의로 꽉 차야 됩니다.
9절로 11절. 여호와여, 과히 분노하지 마옵시며 죄악을 영영히 기억하지 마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열조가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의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무하였나이다. 진노의 날은 아무리 거룩한 성읍이라도 황폐화가 되는 동시에 아름다운 전도 불에 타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전이라도 다 불탑니다. 교회 잘 질 필요 없습니다. 소용없습니다. 오직 오직 즐겁게 의를 행하고 주를 기억하는 자 남는다는 말씀입니다. 오직 즐겁게 의를 행하고 주를 기억하는 자 남는다. 12절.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오히려 스스로 억제하시리까? 주께서 오히려 잠잠하시고 우리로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리까? 이와 같이 되므로 모든 사람은 심한 고통을 받게 되는 동시에 큰 형벌을 받게 됩니다. 성신 근심케 하는 자는 다 심판받습니다. 주님 기뻐하고 의를 행하는 자 외에는 남을 자가 없습니다. 63장에도 성신훼방죄 짓는 사람들, 말세 역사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성신 근심케 함으로써 심판받는다. 망한다. 인정사정 없이 밟는다. 63장이고 64장입니다. 결론. 하나님께서 진노를 내릴 때는 의를 행하는 자 외에는 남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의를 행하는 자, 기쁘게 의를 행하는 자 외에는 남은 자가 없다. 다 부숴버린다. 밟아버린다. 소멸해버린다 하는 것입니다. 64장은 진노의 날에 인간의 형편, 생각밖에 두려운 일을 행하시는데 자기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고 앙망하고 기쁘게 의를 행하는 자 외에는 다 버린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기쁘게 의를 행하는 자, 자, 의를 행하는데 기쁘게 행하는 자, 남은 자가 되고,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 주를 기억하는 자, 질그릇 같은 몸이지만은 주님의 의로 채우는 자들 선대하신다. 남은 자 되어 새 땅에 복을 준다 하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들은 남은 자가 되고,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진노 심판 날에 얼굴을 숨기시고 다 소멸해버린다. 인정사정 없이 다 소멸시킨다. 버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그릇 같은 사람들이 주님의 것으로 채우는 자, 의로 채우는 자, 기쁘게 의를 행하는 자, 주를 앙망하는 자, 이런 사람들은 다 남은 자 되어 새 땅에 복을 주고 나머지는 싹 버린다. 인간의 형편입니다. 진노의 날에 인간의 형편.